너희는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열 명이 도둑 한 사람을 막지 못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이것은 갑자기 닥치는 어, 일들, 어, 그것을 우리가 또 막는 것은 어, 참 쉽지 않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삶을 힘들게 했던 갑자기 닥친 사건들, 그것 때문에 우리가 불행을 경험하기도 하고 지금도 슬프고 또 아픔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우리 도둑을 막기 위해서 옛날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 담장을 높게 쌓기도 하고, 그리고 문을 아주 또 견고한 철문으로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경비견을 두면서 경비를 강화하기도 합니다. 뭐 요즘 같으면 그렇게 할 필요까지 없죠, 그죠? 경보 자동 장치도 있고 또 무인 또 경보 시스템, 경비 시스템을 있습니다. 이 사전에 감지하고 또 조치를 취합니다. 금고 같은 경우도 최첨단 신소재로 만들고 쉽게 뚫을 수 없도록 또 인공지능 시스템으로 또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는 말처럼 어, 지능범들, 이 해커들의 공격을 막기는 쉽지 않은 현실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는 이 국가들도 국가 전략 자원으로 이 해커들을 많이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업 원천 기술을 해킹당하지 않게 하기도 하고, 또 공공기관, 국가기관, 또 핵기술 이런 것들이 유출당하지 않도록 어, 또 조심하는 거죠. 그 뉴스를 한번 보니까 어떤 글을 보니까 명절 때, 또 코로나 때에 도둑이 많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해킹도 코로나 때 더 많이 당한다, 뭐 이런 통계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때문에 이 전쟁 시나 결정적 순간에 이런 통신 매체들, 정보 매체들이 한순간에 마비가 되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그들의 국가의 이익을 극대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들을 또 막기 위해서 방어 기술이죠. 방어벽을 또 형성하고 이 보안 기술을 이 강화하는 것도 함께 마치 또 창과 방패처럼 서로 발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세상에서도 이 도둑 해커의 공격을 막기 위해서 미리 준비하고 방어하고 있다면, 하물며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우리가 주님이 다시 오실 날 또 주님의 재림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또 나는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 계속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을 통하여 함께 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에 대한 예언을 하셨죠. 그래서 정확한 날짜를 알려주시지 않으면서 그러나 그때를 너희들이 다 알 수 있을 것이다. 그것은 징조가 있을 것인데 수많은 징조에 대한 말씀을 지금까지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제자들에게 이 혼란한 시대를 분별해야 된다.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거짓 또 그리스도인들이 나타나서 너희들을 미혹할 것이다. 넘어지지 말고 잘 분별해야 된다. 그리고 환난이 올 것이다. 재난 가운데서도 너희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택한 백성들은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그 속에 주님의 사랑을 느낀다면 두려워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오히려 믿음으로 너희들이 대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삼십육 절부터 시작하는데 삼십육 절에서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삼십육 절에 보시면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그래서 이 징조는 많이 있는데 최종 심판의 정확한 일월이죠. 시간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종말 시간에 대해서는 천사들도 모르게 해놓으셨다. 하물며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모르게 해놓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하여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물론 우리 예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래서 성자 우리 예수님께서 동일한 영광과 권세와 권위를 가지신 우리 예수님이 모르실 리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직 성부 하나님만 아신다는 아버지의 주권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기 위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일부러 그날과 그때는 아버지만 아시고 아무도 모른다는 것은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 몰라도 된다는 거죠. 모르는 것이 유익하다는 것이죠. 둘째로 어떤 이유에서든 최후의 심판, 또 지구의 종말에 대하여 정확한 시간, 뭐 일시를 이야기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안다고 우리 신앙에 아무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그날을 모르고 늘 종말이 다가오는 것을 인지하면서 그것을 또 우리가 준비하며 사는 삶이 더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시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이 잘못 가르치는 분들 중에서 꼭 이 시간을 정해놓고 협박하듯이 그렇게 또 가르치는 자들이 있습니다. 소위 시한부 종말론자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뭐 날짜를 정해놓습니다. 주님이 오 년 후에 올 것이다. 일 년 후에, 또 한 달 후에 예수님이 올 것이다. 아, 그렇게 준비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재산 다 팔고 우리 단체에 들어와서 같이 흰옷 입고 준비하자. 뭐 이런 식으로 또 사람들을 현혹하고 겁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세계에서 거짓 그리스도가 가짜 하나님, 가짜 예수님 행세하는 사람이 삼백 명이 넘는데 삼분의 일이 우리나라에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천구백구십이 년도 시월 이십팔일 날, 어, 또 재림한다라고 주님 재림하시고 자기들이 휴거당한다라고 거짓으로 속였던 나라를 어지럽게 했던 단체가 있었죠. 이장림 다미선교회. 그래서 뭐 그날 또 밤에 열두 시에 들림 받는다고 얼마나 나라가 어수선했습니까? 이 가짜들이 그렇게 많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종말은 결코 그렇게 준비해서도 안 되고 또 주님이 그런 날짜 정해가지고 오신다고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날과 그때를 안다고 신앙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몰라야 하고 이 특정 시간을 정해서 이 종말을 준비하는 삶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우리의 삶의 내용과 태도로 이 종말을 준비하는 삶을 자막 넘기시고요, 예, 보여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아의 때와 같이 예상하지 못한 때가 오게 되는데 우리 삼십칠 절 이후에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그날 그때는 아무도 모르는데 한 비유를 드시는 것이 노아의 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에 보시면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같이 읽습니다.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그래서 노아의 때에 하나님께서 세상이 죄악으로 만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죠. 아담의 십 대손 아닙니까? 아담 이후에 뭐 몇 대가 몇 세대가 지나지 않아서 벌써 이 노아 때에 죄악이 관영해서 세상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끝내시기로 하셨죠. 그래서 물 심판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노아에게는 은혜를 주시면서 너는 구원의 방주죠. 방주를 건축하라고 지시하셨고 노아는 말씀에 순종하며 방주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이 멀쩡한 하늘에 다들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그저 노아 가족들만 오랜 기간 동안 방주를 짓고 있는 그 자체가 그 세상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메시지가 됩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고도 저들이 친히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영적 잠을 자고 있는 사람들은 그 당시에 세상 사람들은 현실에 빠져서 전혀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범죄하고 죄악에 빠져 있었기에 홍수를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자기 편에서 우리가 천년만년 살 것이고 우리의 날이 영구하고 장구하고 이렇게 나라가 태평성대한데 그러면서 그렇게 살다가 졸지에 멸망하게 되고 물에 다 수장해서 죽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삼십구 절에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래서 홍수가 임하여 다 죽는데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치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는 우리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 모습들 같지 않습니까? 지구의 멸망이 오나요? 마지막이 오나요? 뭐 어디 하나님이 있나요? 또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이 사기 아니냐고 에, 어떤 환상, 판타지 소설 같은 이야기 하지 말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무슨 말입니까? 주님의 재림, 최후 심판이 불신자들이 볼 때는 외관상 표가 나지 않기 때문에 저들은 감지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 요즘 인간들이 그죠? 스마트 또 기기들 어, 초시대를 살고 있는 가운데 그죠? 감지하는 그런 장비들은 많이 개발하고 기술이 얼마나 개발되어 있습니까? 정말 감지하고 인지해야 될 것은 깨닫지 못하는 또 영적으로 둔감하고 또 무감각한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 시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노아 당시 사람들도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홍수가 어디 있어? 홍수가 나는 것은 말도 안 돼. 그리고 우리는 천년만년 살 것이야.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늘 하던 대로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일상의 삶을 살았습니다. 일상의 삶에 푹 빠져 열심히 지금 내게 일, 일하면서 열심히 살았는데 갑자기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 가족은 어땠습니까? 그들도 똑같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 갔겠죠. 그들도 심판의 그날, 그때는 다 정확하게 몰랐습니다. 그러나 노아의 가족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을 보니 점점 하나님이 심판하실 날은 다가오는구나, 그것은 알았을 것입니다. 명령받고 또 방주 지으면서 그것을 몰랐겠습니까? 그 날짜는 몰랐지만 분명히 이 죄악된 세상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고 심판의 날은 점점 다가오고 있구나, 그 믿음은 그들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추가로 더 살필 것은 누가복음 십칠 장에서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마태복음 오늘 본문에 추가로 노아의 때에 추가로 바로 롯의 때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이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니라. 그래서 소돔 고모라 시대도 노아 시대와 같은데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 짓는 삶이죠. 이것은 일상의 삶이죠. 뭐 우리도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상의 삶에 푹 빠져 살아갔습니다. 현실에만 몰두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루하루 열심히 살았는데 졸지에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떨어져서 다 망하고 죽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세상에 푹 빠져 살고 세상에서 그냥 열심히 살고 일하는 게 칭찬받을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좀 오해가 없어야 되는 것이죠. 어, 그것은 어, 그것만 가지고는 심판받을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망각한 채 세상에서 목적 없이 열심히 사는 것 자체가 칭찬받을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천국의 대사들이죠. 하나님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들 아닙니까? 천국의 특사들에게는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시면서 분명한 임무가 있습니다. 이 땅의 특사들도 대사들도 그 나라에 가서 그죠? 분명히 또 나라를 위하여 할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 사명을 그 이 땅에서 감당하지 못하면 직무유기가 됩니다. 예를 들면 지금 두 나라가 전쟁이 지금, 어, 지금 발발하기 전입니다. 그래서 왕이 가장 신뢰하고 제일 똑똑한 스파이를, 신하를 이제 적국에 파견합니다. 너가 빨리 전쟁 일어나기 전에, 전쟁하기 전에 가서, 어, 그 나라의 뭐 군사력이나 좀 형세를 잘 살펴서 빨리 보고를 해야 우리가 대처를 하지 않겠느냐. 그런데 이 스파이를 믿는 신하를 보냈는데 그죠? 그 적국의 게임에 빠져서 거기서 결혼하고 잘 먹고 잘 살고 혼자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 신하가 보고를 하지 않아가지고 전쟁에서 패하게 됐다면, 어, 그 왕이 알게 됐다면 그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른 신하들을 보내서 그 사람을 잡아서 끌고 와서 에, 또 사형하지 않겠습니까? 죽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 수준에서 살고 있다면 잘 살고 있다라고 결코 칭찬받을 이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목적을 따라가고 그들의 질서를 추구하는 것, 경쟁하고 이 땅에서 성공하고 번영하며 쾌락을 즐기며 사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 있다면 심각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 수준에 따라 살 존재가 아닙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만 즐기며 그것을 위하여 현실을, 현실에만 집착하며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아니고 주님이 원했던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래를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살 존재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말씀 뜻을 추구하며 살 존재들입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자녀들, 우리 젊은이들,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우리가 말씀 앞에 제대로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생명 연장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이 땅에 있게 하신 그 사명, 목적을 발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대사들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결코 망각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 한 주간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사십 절부터 사십사 절에 보면 그날과 그 시간은 모르는데 우리가 또 주님께서 오실 때에 갑자기 주님 오실 때 어떻게 맞아야 되겠습니까? 주님 오실 때 우리가 무슨 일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것에 대한 또 지혜를 얻게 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예를 드시는 게 그 당시에 팔레스타인 지역의 중동 지역의 일상적인 삶을 예를 들고 계시죠. 두 가지 예를 드시죠. 사십 절에 보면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으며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래서 이 들판에, 들판에서 밭을 가는 것은 그 당시에 뭐 남자들이 하는 어, 또 일상적인 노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맷돌질하는 것은 곡식을 가는 일이죠. 이것은 여성들이 저녁이나 밤에 집에서 이제 하는 일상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그냥 남녀들이 그들이 각, 각자 맡은 또 일들을 하는 것은 뭐 큰 어, 참 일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는 거죠. 외형적으로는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근데 도대체 무슨 기준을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까? 사십이 절이죠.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여기 보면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깨어 있느냐 깨어 있지 않느냐가 차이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한 번 더 비유를 또 드시면서 설명하시죠. 사십삼 절에 보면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같이 읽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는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래서 데려가고 그대로 두는 차이가 무엇입니까? 깨어 있어 준비하느냐 아니면 그렇지 못하느냐, 이것이 차이람을, 차이임을 알게 되어집니다. 물론 깨어 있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육체적인 잠을 자지 않고 뭐 각성제를 먹으면서 이십사 시간 밤새면서 눈 빨갛게 그렇게 잠 안 자고 있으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아님을 알 것입니다. 이 깨어 있다라는 표현은 군대에서 적들이 쳐들어올 때에 성벽을 방, 방비하기 위하여 또 경계하고 있는 바로 경비, 경계와 관계된 그런 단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깨어있다라는 것은 바로 영적 경계 의무를 감당하는 거죠. 영적 경계심을 잃지 않는 것. 그리고 적극적으로 분별하고 생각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바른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 이것을 바로 깨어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음 주부터 살피게 될 예수님이 이십오 장까지 네 가지 비유를 드시죠. 깨어있는 삶에 대한 네 가지 비유를 통하여 구체적으로 또 다음 주부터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무관심함과 나태한 상태가 아닙니다. 영적으로 깊은 잠을 자고 있는데, 에, 그런데 갑자기 종말을 맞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영적으로 깨어서 각성하고 마라나타 신앙으로 지금 종말의 삶을 열심히 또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 그 삶을 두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종말을 삶을 또 살고 있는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에 대하여 두 가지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로, 종말을 준비하는 삶이란 얼마나 시간이 남았는가 계산하지 않고 오늘 종말의 삶을 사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 오실지 모르는 상황에서 반드시 오시기 때문에 언제 오셔도 걱정하지 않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여유가 있지 않습니까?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항상 준비하고 있으라는 말씀입니다. 생각지 않은 때 주님이 오셔도 준비된 자는 기쁘게 주님을 맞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노아 홍수 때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어, 심판 없이 천년만년 살 것이라고 저들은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어, 특별히 하나님의 특사인 자녀인 하나님의 자녀가 이 세상에서 어, 남들처럼 그냥 살고 남들처럼 열심히 산다고 해서 그것이 잘 사는 것이 아님을, 제대로 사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책망받을 이유가 충분합니다. 남들처럼 성공하고 자식 위해 자기 위하여 사는 현실적 삶, 이것이 내 살아가는 인생의 전부라면 큰일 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목적을 위하여, 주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주님이 이 땅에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이 땅에 우리를 살게 하시는 데는 분명한 목적이 있고 이유가 있음을 알고 그것을 발견하고 그 부르심에 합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또 어떤 사람들은 급박한 종말, 시한부 종말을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에게 겁을 주고 두려움을 주고 그렇게 유혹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미혹의 시대에 가짜들이 얼마나 득세합니까? 우리가 조심하고 삼가 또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말을 준비한다는 것은 종말 최후 종말의 어떤 시간에 특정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기준에 맞추고 말씀에 맞추어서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하여 신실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종말을 삶을 사는 것이고, 오늘 내가 종말의 삶을 살아가야 되고 또 종말의 삶이 바로 오늘의 삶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종말의 시간을 따지는 사람, 날짜를 예측하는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너무 신경 쓰지 말아도 됩니다. 너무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말아도 됩니다. 가짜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히려 그 고민하고 염려하고 불안해할 시간에 주님 기뻐하는 일하고 오늘 또 말씀대로 사는 것, 오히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두 번째로 종말을 준비하는 삶이란 깨어있는 것, 바른 신앙의 자세를 갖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주님 재림 때, 종말의 때에 두 종류의 사람을 보게 됩니다. 한 부류는 깨어있는 자, 준비하는 자죠. 그리고 한 부류는 그렇지 아니한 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깨어있다, 준비되었다라는 것은 지금 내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지금 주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 가운데 그분과 교제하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어떤 삶의 자세를 가지고 있는가, 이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늘 준비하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됩니까? 내 영적으로 준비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세, 태도도 준비되어야 되고 믿음의 약속들도 붙들고 준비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오 절을 통하여 보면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같이 읽습니다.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그래서 바울을 통하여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신 좀 차리라, 정신 좀 차리라. 누가 저에게 정신 차리라는 말 좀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러는데 성경에 보면 정신 차리라는 말이 너무 많아요. 깨어서 정신을 차리라. 팔 절에도 정신을 차리고, 요즘 가는 세, 요즘 사는 세상이 정신 못 차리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적인 둔감한 가운데 깨닫지도 못하고 분별력도 없고 그냥 세상의 사조에 또 가치관, 어, 문화에 막 휩쓸려 죽은 물고기처럼 떠내려가는 이 세상 아닙니까? 너희는 정신을 차릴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낮에 속한 자, 빛의 자녀들은 뭡니까? 영적인 잠을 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영적인 잠을 자고 있다면 깨어나야 된다. 아, 그리고 정신을 차려야 된다. 술 취하지 않고 맑은 정신을 가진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혹의 시대에 바른 정신, 말씀에 근거한 바른 성경적 가치관을 형성하고 바른 정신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바른 생각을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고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사는 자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번 명절에도 우리가 많은 분들을 만나겠죠. 물론 조심스럽게 방역은 또 철저히 지켜야 되겠죠. 안타까운 것은 그렇지 못한 자들을 많이 만나게 될 것입니다.
어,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대적할 것입니다. 그들의 말은 다 세속적 가치죠. 세속적인 생각, 세속적인 가치. 그래서 이 대화가 되지 않고 충돌하는 것들을 보지 않습니까? 그런 부류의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될 것입니다. 긍휼히 여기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깨어 있어 준비하는 자는 예수님을 바로 믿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과 교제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몸부림하는 자입니다. 이런 자들이 종말의 잘 삶을 살고 있는 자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하루 매 순간을 또 종말로 생각하고 살아갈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종말을 준비하는 것이고 또 종말을 준비하는 삶이 지금 매 순간 우리가 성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베드로전서 베드로 사도는 사 장 칠 절 이하에서 무엇이라고 합니까? 같이 읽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여기도 보면 정신을 차리라. 정신 못 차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죠. 마지막 때에. 지구의 종말이 내일 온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을 해야 됩니다. 아무리 바빠도 결코 잊지 말고 해야 할 일, 그것은 무엇입니까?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 팔 절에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하나님 사랑, 형제 사랑, 자기 사랑, 이웃 사랑 아닙니까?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고 또 찬양하고 기뻐하는 일일 것입니다. 그리고 내게 맡겨주신 가족, 이웃, 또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섬기는 것, 이것이 마지막 때에 가장 우리가 해야 될 것이죠. 왜냐하면 이십사 장에도 예언한 것처럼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랑이 식어지죠. 사랑이 자기 사랑 충만하고 변질된 사랑만 가득하고, 사랑, 어, 이 단어도 그저 변질되어서 제대로 쓸 수도 없습니다. 어, 순수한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랑들이 왜곡되어지는 세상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는 참사랑, 진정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종말의 삶이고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마지막 때에 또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히브리서를 통하여 십 장 이십사 절 오 절에 무엇이라고 합니까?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같이 읽습니다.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리하자.
그래서 마지막 때에 모임을 피하고 자기 사랑이 충만하고, 또 요즘 같은 경우는 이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서로 만나지도 못하고 또 교제하려고 해도 그죠? 문자 전화도 잘 되지도 않고 얼마나 답답합니까? 어, 그러나 종말이 될 때, 마지막이 될 때 더욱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서로 돌아보고, 온라인 상황에서도 비대면 상황에서도 할 수 있죠. 돌아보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선행을 격려하고 모이기로 힘쓰는 것입니다. 대면으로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사랑방을 하고 또 훈련을 하고 또 우리 함께 기도하며 함께 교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종말에 할 일이 바로 지금 우리가 할 일인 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추석 연휴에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이들에게 복음 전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또 저들에게 생명 전하고 우리가 먼저 사랑하고 섬기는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 때문에 힘을 얻고 우리 때문에 영혼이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집안이 살아나고 공동체가 살아나는 역사가 한 주간에도 추석 명절 연휴에도 계속하여 일어날 수 있기를, 또 우리가 그런 귀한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그 은혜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두 가지로 말씀을 마무리하면 종말의 날짜 계산하지 말고 오늘이 내 인생 마지막으로 생각하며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겠습니다. 그날을 안다고 우리 신앙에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내 인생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성실하게 또 신실한 주님의 사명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이 내 인생 마지막이라고 생각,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더 이상 욕심낼 게 있겠습니까? 그, 그 사람 너무 미워하거나 그렇게 원수처럼 살 이유가 있습니까? 오늘이 마지막이면, 그죠? 전화해서 다 화해하고 풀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 삶을 지금 살라라고 말씀합니다. 이번 명절 연휴 기간에도 우리가 혹시 관계가 또 소원해지고 또 멀어지고 교제하지 못하고 마음적으로 미워진 사람들이 있습니까? 다시 한번 성령께서 비상한 은혜를 주셔서 치유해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넉넉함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자유함을 주시고 관계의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외롭고 혼자 되고 더 슬프고 힘든 분들도 계시죠. 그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꼭 필요한 은혜, 넘치는 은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말이라고 다급해하지 말고 성도의 기본 자세에 충실하기 원합니다. 교회는 교회로서 사명을 잘 감당해야겠습니다. 성도는 성도로서의 사명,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한마디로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 잘 믿고 오늘 내게 맡겨주시고 내게 보내주신 사람들 사랑하고 잘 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다 용서하고 다 품어주고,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는 거죠. 대면으로 예배드리고 또 현장에서 못 드리는 분들은 가정에서 자녀들과 함께 단정하게 준비된 마음으로 예배드리십시오. 침대에 드러누워 가지고 그냥 폰이나 켜놓고 예배드리는 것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고, 그리고 여기저기 여행 다니면서 잠깐 정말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천사들이 보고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또 불꽃 같은 눈으로 다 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임재 앞에 우리가 제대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석 연휴가 있는 한 주간 명절 분위기에 휩쓸려 범죄의 자리, 우상숭배의 자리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 연장해 주신 이유를 발견하고 성도의 본연의 사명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일 년에 삼십만 명이 죽습니다. 하루에 구백 명, 팔백 명이 그냥 죽지 않습니까? 그 명단에 내 이름이 오늘 없는 것, 내일 내 이름이 없는 것, 사명 있고 할 일이 아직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데려가시는 것을 잠깐 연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바로 소돔 고모라 사람처럼, 노아 때 사람처럼 천년 만년 살 것처럼 그리고 또 하나님의 목적도 망각한 채, 사명도 망각한 채 산다고 한들 무엇이 유익하겠습니까? 다 심판대 앞에 서지 않겠습니까? 그날을 준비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주간 보내면서 이 말씀을 기억하며 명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사십이 절에 우리 읽었던 것처럼 너희는 깨어 있으라. 아무개야 너는 깨어 있으라. 주님의 명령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십사 절 너희는 준비하고 있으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너희는 깨어 있으라. 너희는 준비하고 있으라.
있으라. 너희는 준비하고 있으라.
나를 향한 주님의 말씀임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마음에 새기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